평일에 사람이 없고 조용하고 매연도 없고 새소리 건강이 나면서 고정적으로 오는 손님은 있지만 조용해서 좋습니다. 지금 트레킹 운동을 혼자 하면서 멀리 가지 않고 100m 왔다리 갔다리 하는 차 옆에서 100m 있네. 쇼핑을 자주 해도 냉장고 안에 썩어 버리는 게 10분의 1은 나오니까 쇼핑 자주 하지 말고 그 시간에 운동하러 와서 왔다리 갔다리 다람쥐처럼 하는 거기 돈 버리는 게다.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비탈길을 걸어야 되는데 지금 옆에는 비탈길이 없어서 비탈길을 만들려면 국가가 시행해야 하니까 누가 개인 집 앞에 비탈길을 자기 마음대로 만들겠습니까? 그래서 여기 왔는데 차 옆에 한 100m 비탈길을 찾아가지고 100m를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뭐 한 시간에 하루에 소행차는 2,000원 이럴 때 있습니다. 2,000원 돼 있고 배고프면 식당에 저기 있어 또 돈만 좀 뭐 사람께서 평일에도 많이 오고 계십니다. <clears throat>